오늘은 12장, 출애굽기 12장 43절에 나오는 규례가 하나 있는데 그 규례는 유월절에 관한 겁니다. 유월절. 유월절은 구약의 절기 중에 가장 중요합니다. 이 유월절은 430년 동안 이집트란 땅에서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되는 날이에요. 그럼 해방되는 날 그냥 시시하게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 광복절 할 때도 하다못해 광복절도 행사를 하잖아요. 행사를. 그날을 기념하면서 하나님이 이 유월절에 특별한 규정을 주셨어요. 규례를 지켜야 될 규칙을 주셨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 그림 한번 올려주실까요? 애굽에 10가지의 재앙이 있었습니다. 피 재앙부터 피, 개구리, 이, 파리 재앙 이렇게 쭉쭉 가다가 아홉 번째 흑암의 재앙, 10번째는 장자의 죽음의 재앙인데 이 장자는 남자만의 기준이 아니라 정확하게는 첫 태생은 다 죽는 겁니다. 사람이든 짐승이든 첫 태생. 그러니까 딸이 장녀로 있다면 그 장녀도 죽는 겁니다. 장자의 죽음이 아니라 정확하게는 모든 사람들의 모든 가정의 첫 태생은 다 죽는 거예요. 바로왕 대제국의 그 바로왕의 첫 아들도 죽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제 10번째 심판을 그렇게 내리시는 거예요. 그날은 어떤 날이냐? 그날은 이 날입니다. 자, 51절 오늘 본문의 51절에 보시면 그날, 바로 그날은 애굽 땅에서 나오던 그날 밤이었습니다. 그때 유월절이 진행되는 겁니다. 해방의 날인 거예요. 해방의 날. 이 날은 특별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를 영적인 흑암의 재앙에서 건져내 메시아를 기다리는, 메시아가 올 것이란 그 은혜가 예비되는 유월절 그날 밤이었습니다. 자, 모든 첫 태생은 다 죽는데 하나님이 안 죽는 방법을 하나 주셨어요. 안 죽는 방법, 안 죽는 방법. 그 다음 그림에 보면 어린 양 사진에 나오죠. 양을 잡아야 됩니다. 자, 얘들아, 내 말을 잘 들어봐봐. 다 죽는 그날에 내가 사는 방법을 알려줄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알려주시는 방법은 뭐냐면 어린 양 한 마리를 잡아. 그리고 죽여야 돼. 그리고 그 어린 양 몸에서 나오는 피를 그릇에 잘 담아. 피를 잘 담아서 너희들을 집에 있는 인방과 무술초에 발라. 무술초를 엮어서 거기서 톡톡 담아서 마치 붓처럼 해서 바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 그러면 살게 될 거야. 자, 죽음의 사자가 이제 임합니다. 온 이집트, 애굽 온 땅에 이 죽음의 사자가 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집집마다 다 죽는 일이 발생합니다. 누구만? 첫 태생은 다 죽습니다. 그러할 때 첫 태생이 사는 집은 저 어린 양의 피가 발려져 있는 저 집은 통과합니다. 그래서 넘어갈 유월절입니다. Passover, 지나갑니다. 하나님이 다 죽이러 가는 그 하나님의 사자의 임무 속에 저 피는 발견이 될 때, 저 피가 발견될 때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휴, 우리 집은 아무도 안 죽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간혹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이 말을 모세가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명령 앞에 아이고 그 피를 왜 발라 귀찮게 하면 어떻게 되죠? 그 집은 죽습니다. 근데 간혹 애굽 사람, 이집트 사람 중에 이 말을 듣고 그러면 나도 한번 따라 해볼까 해서 따라해서 자기 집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그 집은 어떻게 될까요? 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혈통이 아니라는 거예요. 혈통. 이스라엘 민족적 혈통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느냐 거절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서 어린 양을 잡아서 죽여서 그리고 그 피를 받아서 문설주에 바릅니다. 모든 애굽의 그 밤 마지막 심판이 내리던 온 각 집집마다 아마 울음소리가 다 들렸을 거예요. 그 아픔의 시간, 죽음의 시간에 이스라엘 사람들만 살아남는 겁니다. 죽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의 규례를 더 주시는데 이제 피를 바르는 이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피 아래에서 함께 먹는 식사를 명령받습니다. 뭔가 먹어야 돼요. 뭐를 먹습니까? 어린 양을 먹는 거예요. 그 밤에 규정이 발표가 됩니다. 다시 43절에 오늘 본문에 처음 보시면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에게 내가 유월절 규례를 줄 테니까 이러하다. 첫 번째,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한다. 하나님이 혈통적으로 이제 접근하십니다. 이스라엘만 먹으라는 거예요. 이방 사람은 먹지 마. 두 번째 44절, 각 사람이 돈으로 샀던 종들도 먹으면 안 돼. 그리고 45절에 거류인은 나그네죠. 나그네와 타국의 품꾼도 먹으면 안 돼. 48절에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도 먹어서는 안 돼. 49절에 너희 중에 거류하는 이방인도 먹으면 안 돼. 핵심은 그거예요. 딱 두 개예요. 이스라엘 백성 한 편, 나머지 전부 다 이방 사람이에요. 이방 사람. 혈통적으로 이방 사람인 거예요. 일단 첫 번째 규정은 밥을 먹되 이스라엘 백성만 먹으라는 거예요. 이방인들은 먹으면 안 돼. 하나님이 차별하십니다. 여러분 기분 나쁘신가요 혹시?
차별. 우리 하나님 차별하신 분 아닌데 죄송하지만 일단 하나님이 차별하셨어요. 그런데 이 차별 속에는 구별이 더 앞섭니다. 구별. 하나님이 내 백성과 그렇지 않는 언약 백성, 약속 안에 품겨져 있는 내 백성과 약속 밖으로 밀려나 있는 이방인을 따로 구별하시는 거예요. 차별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따뜻한 분이시잖아요. 그죠? 오늘 성경 말씀 보시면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 44절에 보십시오. 다시 각 사람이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는 먹어라. 그러면 이방인이 이 유월절 식사에 동참하려면 무엇을 하면 됩니까? 할례하면 되는 거예요. 할례. 오늘날로 말하면 세례를 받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1년에 3번 성만찬식을 갖습니다. 우리 한번 했습니다. 그죠? 언제 했습니까? 전혀 기억이 없으시죠? 고난주간, 네, 금요일날 성금요일 했죠. 그때 성찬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빵과 포도주를 나눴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면서 우리가 성찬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모두가 참석하고 모든 예향교회 성도가 그 잔과 빵에 동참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구별을 합니다. 조건이 뭐죠? 세례교인만 드시라. 목사님, 저 유아 세례 받았는데요. 미안하지만 아직 안 됩니다. 규정이 있습니다. 질서가 있습니다. 저희 합동측 교단에 규례가 있는 겁니다. 세례를 받는 겁니다. 이것이 만약에 모든 안 믿는 사람에게 풀어지면 좋게 하겠죠. 그러나 모양새가 별로예요. 어제까지 술 마시고 마약하고 있는 사람이 갑자기 나 배고프다 해가 막 성만찬에 있는 그 빵을 먹고 포도주 마시면 이건 뭔가 이상한 거예요. 경건성도 없고 거룩도 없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동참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시다. 신앙 고백을 한 자가 세례를 받으며 하나님과 예수님과 내가 연합되어서 하나 될 때, 그 하나 된 자의 고백이 있을 때만 빵과 잔을 마시는 겁니다. 이것이 합동측 교단의 우리 한국교회 규정입니다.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그 원형이 어디냐면 이 유월절 규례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바깥에 있는 아직 신앙을 고백하지 않는 분들이 성만찬에 들어올 수 있겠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수님 믿으면 되는 거예요. 믿고 세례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차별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방인들도 원래는 이 유월절 식사에 참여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방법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방법을 통해서 폐쇄적으로 하지 않으셨고 특권으로 문을 닫아놓지 않으셨고 이방인일지라도 누구든지 할례를 받으면 그 규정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자, 다시 44절 다시 이런 의미에서 다시 보겠습니다. 각 사람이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수 있다. 그리고 48절 보겠습니다. 48절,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 이방인이 이 여호와의 유월절 식사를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어떻게 해요? 할례를 받은 후에 먹어라.
그러니까 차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제 이때부터는 차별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혈통으로 따지지 않아요. 너 우리 편, 너 아니야, 너 가. 그렇지만 이쪽에 가 있던 사람, 이방인들이 내가 할례 받겠습니다. 그러면 할례 받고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혈통적으로, 저도 여러분도 우리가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입니까? 이때 괜히 틀리게 말하면 혼날 것 같아서 말 못하시겠죠? 우리는 아브라함의 혈통적 자녀가 아니에요. 지금 유대인들, 전 세계 1200만 명이 존재하는 전 세계 인구의 0.2%를 차지하는 유대인들조차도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 순수한 혈통으로 남아있는 사람은 제 생각에는 없을 것 같아요. 피가 막 섞였어요, 지금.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은 내가 아브라함 자녀다, 아브라함의 혈통을 가진 오리지널이다 자랑을 했죠, 혈통적으로. 그런데 이제 갈라디아서 3장에 보면 한번 올려주실까요? 갈라디아서 3장 29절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얘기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더 중요하지만 이제는 바뀌었어요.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된 예수님의 소유된 사람이면 자동적으로 뭐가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란 칭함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혈통적으로 육적으로는 아브라함의 혈통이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아브라함의 영적인 자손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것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은혜에 동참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복음을 통해서 이 문을 허무셨어요. 복음은 굉장히 그 폭이 넓고 깊이가 넓습니다. 깊이가 깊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내 백성은 혈통으로 따지지 않겠다. 오직 믿음으로 정하겠다는 거예요. 믿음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믿음만. 믿음을 통해서 보겠다는 거예요. 자, 이때 나도 할례 받겠습니다. 나도 할례 받겠습니다라고 방향을 전환해서 이쪽으로 넘어온 이방인들은 믿음인 거죠. 믿음. 내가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호와를 믿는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좋아. 그러면 들어와. 이제 내 식탁에서 먹을 수 있어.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밥 먹는 거 쉽게 보시면 안 돼요, 여러분. 밥을 먹는다는 것은 내가 내 목숨을 당신에게 준다는 의미까지도 있어요, 심지어. 그럼 밥을 먹다가 죽을 수도 있잖아요. 상대가 음식에 나쁜 것 하면 어떡하겠어요? 그죠? 그러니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기 어디요? 중동 쪽에 있는 그 유목민들 이런 사람들 보면 식사를 할 때 식사를 함께 하는 것 자체가 조건이 뭐냐면 내 목숨 너한테 맡긴다는 거예요. 그만큼 친분의 깊이가 다른 겁니다.
이 식탁의 교제는 중요합니다. 우리가 성도 안에서 먹고 마시는 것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은혜 받은 자들만 누릴 수 있는 언약의 공동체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사를 이렇게 했죠. 아까 나는 언약, 당신은 나의 언약의 식구입니다. 우리가 식구니까 가능. 식구 먹는 거예요. 먹는 식구. 식구가 먹는 거잖아요. 오늘 하나님이 이 유월절 규례를 이렇게 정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멀리까지 보시는 거죠. 이제 예수님 안에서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나는 차별하지 않겠다. 이것을 미리 심겨 놓으시는 거예요. 심겨 놓으시는 거. 자, 우리가 이제 식사를 하게 됩니다. 이제 그 어린 양을 잡아서 밥을 먹게 되는데 46절이 중요합니다. 46절 우리 합독해 볼게요. 46절 시작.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뼈도 꺾지 말지며. 아멘. 또 규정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마음대로 먹으라. 아까 그 어린 양 한 마리 잡았죠? 그 양을 어떻게 하냐면 한 집에서 먹어요. 한 집에서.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라. 한 집에서 같이 먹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뼈도 꺾지 말라. 여러분, 우리 닭다리 뜯을 때 뜯잖아요. 이렇게. 그죠? 뜯잖아요. 꺾으면 안 돼요. 하나님이 꺾지 말래요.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한 집에서 먹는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개인의 경건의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함께, 함께. 개인의 경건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나는 혼자서 신앙생활 잘 할 수 있어. 이런 말을 하는 분들에게 오늘 규정은 따뜻한 충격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야 합니다. 함께. 빨리 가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같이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이 빨리 가는 거예요? 멀리 가는 거예요? 멀리 가는 거예요. 함께, 함께. 그래서 우동 꼭 드시러 가세요. 집에 가지 말고 함께 식사하는 거예요. 그 식탁에 은혜가 있는 겁니다. 뼈를 꺾지 말라고 또 규정하십니다. 뼈를 꺾지 말라. 이 말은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 예수님과 의미가 있습니다. 다 함께 여러분 성경을 한번 펴보실게요. 요한복음 19장으로 한번 찾아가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입니다. 신약성경 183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1절에서 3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1절에서 36절인데 눈으로 자막으로 잘 따라보세요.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도 믿게 하려 함이니라. 36절은 합독합니다. 시작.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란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유월절 식탁에서 그 양의 뼈를 왜 꺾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하셨냐면 예수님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제 운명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19장을 잠깐 읽었는데 바로 읽었던 앞구절에 예수님이 머리를 숙이시면서 다 이루었다 운명하시거든요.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이제 예수님 죽으셨어. 자, 예수님의 시체가 달려있어. 그런데 유월절 큰 명절날에 너무 불경한 시체가 놓여 있으니까 유대인들이 가서 빌라도 총독한테 시체를 좀 내려야 되겠다. 다리를 분질러서 내려야 되겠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십자가형은 하루아침에 죽는 죽음이 아니에요. 3일, 4일도 간단 말이야. 피를 흘리면서. 아주 사람을 고통스럽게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유월절 기간이니까 불경건하니까 그냥 다리를 분질러 가지고 망치로 때려가지고 죽여버리자 이거예요. 시체를 빨리 내리자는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가 명령을 합니다. 군인들이 가요. 군인들이 가서 예수님 좌우에 강도들이 있었잖아요. 오른쪽 강도, 왼쪽 강도 가서 다리를 분질러 죽여버리는 거예요. 아직 살아있었거든요. 예수님만 죽으셨단 말이에요. 중간에서. 살아있으니까 시체를 내리니까 강제로 죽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도 이게 망치를 가지고 뼈를 때려서 죽이려고 예수께 갑니다. 성경에 나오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은 것을 보고, 한번 올려주세요. 다시 요한복음 19장 33절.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분지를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뼈가 남겨진 거예요. 남겨진 거예요. 꺾지 않고. 어디서 나온 거예요? 유월절 식사 규정에 나온 거예요. 아니 목사님, 그거랑 이거랑 무슨 관계 있어요? 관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 군인이 대신 예수님의 옆구리를 팍 찌르니까 피와 물이 나왔던 거예요. 피와 물이. 여러분, 이 피와 물은 또 어디서 나옵니까? 가나의 혼인잔치에 물이 포도주가 되는 사건과 연상이 되는 거예요. 자, 36절입니다. 그것도 올려주세요. 요한복음 19장 36절에 잘 들어보세요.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란 성경을 응하게 하려.
예수님의 뼈가 부러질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미 돌아가시는 바람에 뼈가 부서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것은 말씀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단순히 죽은 것이 아니라 완벽하게 예언을 성취하시면서 죽으신 거예요. 죽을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 예수님 스스로가 뼈가 분질러서 맞아서 죽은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고통 때문에 그냥 돌아가신 거예요. 이 작고 사소한 양의 뼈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준비되고 있었던 겁니다. 놀라운 섭리죠, 여러분. 자, 유월절. 예수님이 우리가 흔히 이런 별명을 가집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딱 시작하는데 그 당시 예수님 앞서 먼저 왔던 슈퍼스타가 있었어요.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갑자기 등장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면서 사람들을 막 질타해요. 그런데 아무도 그 세례 요한의 건음한 멘트 앞에, 말 앞에 반항하는 사람 없어. 전부 다 순복했어요. 우리가 어찌해야 됩니까? 회개의 세례를 받아라. 민중들 사이에 입지가 굉장히 굳건해졌고 많은 사람들이 그의 제자가 되려고 문화생으로 들어갔었어요. 그 세례 요한이 사역을 하면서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세례 요한 눈앞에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례 요한이 자신의 제자들한테 뭐라고 하냐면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주 이상한 말을 해요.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제자들이 이 말 뜻을 알아요. 이 말의 뜻을 알고 갑자기 세례 요한을 포기하고 예수님의 제자로 갈아타버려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어린 양에 꽂힌 거예요. 어린 양. 어린 양. 그들의 이 귀에는 그럼 저분이 메시아구나. 저분이 메시아구나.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어린 양 이러면은 양고기보다 소고기가 더 맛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 성경에서는 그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언제 돌아가십니까? 유월절에 돌아가십니다. 그러니 예수님 누구세요? 예수님은 그 옛날 구약의, 그죠, 장자를 살리기 위해서 희생되었던 양을 예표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에 잡았던 그 어린 양은 예수님의 죽음을 보여주는 거죠. 이게 구속사. 그러니까 오늘 읽었던 출애굽기 12장의 이 내용은 굉장히 구속사적으로 많은 걸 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결론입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혈통이다, 혈통이 아니다. 혈통이 아닌 거예요. 믿음인 거예요. 이 어린 양 피 아래 와서 식사하면 우리는 온전한 언약의 공동체로서의 모습을 갖추는 겁니다. 피만 바르지 말고 피 아래에서 같이 먹으라는 거예요. 먹을 자격이 안 되는 자는 할례 받으면 된다. 오늘날로 세례 받으십시오. 그러면 언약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 성도 안에서 함께 교제는 무시할 수 없는 교제입니다. 이 언약 백성의 식탁 교제는 예수님을 예표하는 겁니다.
이 어린 양의 희생, 이 식탁, 이 모든 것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 모두의 과거의 기억이자 현재 우리 예향교회 공동체의 고백이자 미래의 소망입니다. 우리도 이제 장차 하나님 나라 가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되거든요. 그것도 식사하는 거예요. 식사는 그만큼 중요합니다. 제가 한날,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에어컨 트셔도 됩니다. 한날 제가 성경의 사복음서를 보면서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밥을 좀 자주 드셨거든요. 예수님이 민중들과 식사를 같이 하셨어요. 오병이어 같은 거 우리 같이 밥 먹는 거잖아요. 제가 계산을 했어요. 진짜 호기심에. 여러분 몇 번 나왔을까요? 7번 나왔어요. 신기하지 않아요? 저도 5번까지 찾았거든요. 그럼 이거 2번 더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진짜 2번이 더 나오는 거예요. 너무 감사해서 9번, 10번이면 헷갈렸을 건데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 식사하는 장면이 7번 나오시고 부활하신 뒤에 한 번 더 나오신 거예요. 부활하신 뒤에 8번째 식사가 엠마오에서 눈을 뜨게 해줬던 그 사건 속에 있었던 거거든요. 여러분, 식탁의 교제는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우동 드시고 가십시오. 이렇게까지 말했는데 <laughs> 누구든지 오라는 거예요. 혈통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할례를 믿음으로 받고 세례를 믿음으로 받으면 누구나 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죠? 피가 중요합니다. 피와. 유월절 어린 양 아래 머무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렇게 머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피 아래 거하십시오. 피 아래 거하셔서 같이 먹는 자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제 적극적으로 그 공동체 안으로 적극적으로 자꾸 들어와야 됩니다. 빨려서 들어와야 됩니다. 예배 생활, 소그룹 활동, 교제, 봉사까지 적극적으로 들어오십시오. 적극적으로. 함께 하는 겁니다. 우리는. 너 해, 나 안 해. 이게 아니에요. 같이 하는 겁니다. 그런 식탁의 교제가 상징하는 것은 함께잖아요. 함께. 그래서 봉사도 같이 하시고 교제도 같이 하시고 함께 먹으시면서 함께 구원받은 가족으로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 혼자 신앙생활 잘할 수 있어요? 절대 못합니다. 여러분. 그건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같이 가는 겁니다. 같이 가는 것. 이제 그 피를 통해서 구속받은 우리의 믿음의 흔적, 예수님의 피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피 아래 있습니까? 이런 질문 앞에 여러분 당당히 아멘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그 피의 초청 속에 순종하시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다 일어나셔서 마지막 찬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